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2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 13절 말씀을 통해서 주 안에서 다스리며 권하는 자에 대한 태도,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12절부터 쭉 보면 교회 안에서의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지침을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아멘.
수고하는 자들에 대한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성도들 간의 사랑의 유대관계, 그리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생활에 대한 권면을 상세하게 우리에게 언급해주고 있어요.
아멘.
수고하고 주 안에서 다스리며 권하는 자에 대한 자세. 바울이요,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이라고 표현을 해요. 이들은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주의 종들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더 광범위하게 말한다면 교회에서 가르치고 성도들을 돌보는 일에 전념하고 있는 교역자들을 의미한다는 말입니다.
아멘.
이들에 대해서 너희 가운데서 수고한다고 했는데 이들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정말 수고한다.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들, 그 주의 종들을 수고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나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께서 은사로 주시고 세우셔야 합니다.
아멘.
그 말씀을 배워서 진리를 깨닫고 그 말씀의 능력 가운데서 믿음과 행실의 본을 보여줄 수 있어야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자로 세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가르치고 이 직분을 세움받고 하는 것은 자기가 그만큼 준비하고 해야 되기도 하지만 말씀을 배워가지고 진리 가운데 깨달아야 돼요.
아멘.
그리고 그 말씀의 능력 가운데서 믿음과 행실이 같아서 본을 보여줄 수 있는 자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멘.
이거에 대해서 야고보 사도는요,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선생, 즉 가르치는 자들은요, 리더자들은요, 나중에 성도들을 항상 가르치고 관리하고 인도하고 이런 일들을 하기 때문에 잘못하면 심판받을 때 더 큰 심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된 짓 하지 마라.
자꾸 그런 거 하려고 하지 마라. 자신이 감당하지도 못할 그 큰 일을 맡아가지고 결국에는 넘어져 버리고 비극적인 종말을 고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한두 사람이 아니다는 거예요. 또 교회 안에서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나 이 일을 좀 해보고 싶다 해서 그 일을 맡기면 하다가 중간에 안 해. 그리고 성도들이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직분을 맡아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책임져야 될 일들이 있고. 근데 그것은 안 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비극적 종말을 고하는 그런 이 사람들이 많이 있다. 한두 명이 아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들은 양떼의 양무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에 수고하는 자다 그랬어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수고한다. 히브리서 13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주의 종들을 위해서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함같이 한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도들은 자기가 잘못하고 그게 잘못된 건지 잘된 건지를 몰라. 근데 주의 종들은 그것을 알아. 그래서 그것을 대신 회개해주고 있어.
아멘.
이처럼 주의 종들은 양무리들의 영혼을 위해서 자기가 빚진 것을 갚아줄 책임이 있는 보증인 같이 기도를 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의 종들은 양무리들의 영혼의 책임자들이에요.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그 책임에 대한 분명한 신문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종들은 양무리의 본이 되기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랬어요. 베드로 사도가 말하기를 주장하는 자세를 취하지도 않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고 권면합니다. 목사는 목사, 내가 목사니까 해가면서 막 의식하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본이라는 말, 본이 된다, 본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신앙생활에 이 본을 가르친다는 그런 의미로 이 스스로 양무리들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아멘.
자제하고 절제하고 겸손하고 사랑을 나타내는 생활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하고 싶은 행동 다 하고 다니면 그게 본이 되냐고요. 안 되죠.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도 참고요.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행하지 않고 속으로 기도하며 가는 거예요. 이것들을 이 주의 종들이 얘기 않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 목사님은 저런 사람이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그거 잘못된 거다. 이렇게 다 알면서도 그냥 넘어가기도 하고, 알면서도 책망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선한 책망, 바른 책망. 어제 책선이라는 얘기를 했죠. 하면 깨달아야 되는데 그걸 못 깨달아. 그래서 성도들에게 깨닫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깨닫게 하는 것은 이 주의 종들이 스스로 신앙의 본을 보여주면서 깨닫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참 대단히 어려운 일들이에요. 이 목회가 지고 있는 수고의 짐이 아닐 수 없다는 거죠. 주의 종들은요, 양무리들을 다스리는 일을 하면서 수고하는 자들인데, 예수님은 요한에게 부활 후에 그 만난 자리에서 그랬어요. 내 양을 먹이라. 이 말씀을 두 번씩이나 해요. 내 양을 먹이라. 그리고 세 번째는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요한이요, 그 이야기를 듣던 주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무릎 꿇고 받아요, 그 말을. 세 번째, 내 양을 치라, 이렇게 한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다스려라, 이 말이거든요. 성도들을 다스리는 일은요, 당회에서 합니다. 잘못한 것에 치리하고 그 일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는 게 교회에서는 당회예요. 당회가 최고의 권한을 가지고 그 일을 해요. 당회는 그냥 아무나 당회원이 되는 게 아니라 교회 장로로 안수받은 자들이 모여서 그 일을 해요.
그래서 목사는 당회장인데 그 당회장인 목회자에게 그 책임이 있어요. 모든 것은. 실질적으로 양무리들을 다스리는 일은 누가 하냐? 목회자가 한다는 거예요. 이 일은 많은 그 신경이 쓰여지는 일이고, 만약 이 일이 미숙하게 잘못 처리가 된다든지 착오를 일으키면 교회에 큰 혼란을 주게 되고 또 분쟁까지 초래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스리는 일은요, 굉장히 조심스럽고 수고로운 일이 아닐 수 없다. 또 성도들을 권하는 자의 수고, 성도들을 권면하면서 권하는 자의 수고도 대단히 큰데, 이 권하는 사명 역시도 주의 종들에게는 짊어진 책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에스겔서 3장 17절 19절 말씀을 보면 선지자인 에스겔에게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그랬어요. 그리고 말씀합니다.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려면 그 악인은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거다. 참으로 두려운 이야기를 해요. 잘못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그런 잘못하지 말고 생명을 구원하게 하는 일을 해라 하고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잘못된 사람은, 여기서는 악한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잘못된 사람은 다시 돌아와서 복음 전하고 생명 구원하는 일을 하면 괜찮은데, 만약에 이야기하지 않아가지고 그 일을, 생명을 구원하는 복음 전하는 그런 일을 하지 못한다면 그 책임, 그 핏값이 가르친 너한테 있다는 거예요. 목사는 뭐냐고. 목회자도 뭐예요? 시큰 이야기 다 해놨는데 말을 안 들어. 딴짓하고 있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에게는 권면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권면을 듣지 않고 멸망을 받았다면 자기 죄악으로 죽은 건데, 말 안 듣고 지 맘대로 하다가 죽으면 멸망받았다면 그것은 자기 스스로 죽은 거야. 근데 만약 권면해야 할 사람이 권면을 하지 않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게 한다면 그 악인은 자기 죄로 죽지만 그 죄의 핏값, 싹은 권면하지 않은 사람에게 돌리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들에게 양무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들을 너희가 알고 저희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어요. 이런 자들을 알아라 이 얘기예요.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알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종들은요, 잘해야 본전이에요. 잘해야 본전.
아버지 주여.
다 예. 잘하는 사람에게는 가서 칭찬해 줘야 되고요. 힘들어하는 사람에 가서 위로해주고 같이 힘들어하면서 해야 되고요. 그 일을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자기 양무리를 위해서 세우신 주의 사자라는 것을 알라고 한 거예요. 무시하거나 불순종하는 일을 주님이 제일 싫어해요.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주님을 대신해서 자기 영혼을 위해 수고하는 목자들에 대해서 가장 귀하게 여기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가장 귀히 여기라는 말은 존경하라 이런 뜻이기도 해요. 주의 일을 성실히 이행할 수 있도록 협력하라는 거죠. 어려운 일을 도와주고 성심껏 협력해 주라는 말이에요.
아멘.
그 다음에 서로 화목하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해보면 양과 목자 사이에 화목을 이루지 못하고 간격이 있다거나 틈이 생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으로 화목해야 돼요. 목자는 양무리들을 사랑하고 양무리는 목자를 가장 귀하게 여기며 따르는 일이 참으로 중요하다. 이러한 목자와 양들과의 아름다운 신뢰 관계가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게 되고, 또 믿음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들의 신앙의 성장의 발판으로 적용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멘.
이러한 믿음 가운데 날마다 은혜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